이 차는 현대 펠리세이드 4륜 가솔린 캘리그라피 차입니다. 이 차 내역을 보면은 이게 제가 울산에서 울산 현대자동차 근무하시는 직원분한테 제가 매입해 가지고 온 차거든요. 근데 그분들은 뭐 2년마다 차를 한 번씩 주기적으로 회사에서 이제 싸게 해주니까 바꾸기 때문에 관리를 아주 잘하고 타십니다. 2년 팔 생각하고 그분들은 2년 타시고 차량 출고할 때 30% DC 받고 2년 타시고 팔아도 돈이 남아요. 그래서 이제 이 차를 제가 매입해 갖고 온 차인데, 차는 뭐 외관 기스 하나 없고, 심하게 말하면 모기 물린 자국도 하나 없어요. 차 상태는 아주 좋습니다. 자, 보시면은 이게 현대자동차에서 출고된 차량에 한해서 이제 이런 발판이 이렇게 달려서 나온가 보더라고요. 이것도 자세한 건 모르는데 차는 아주 좋아요. 본네트 완전 기스 하나 없고, 앞에 범퍼 깨끗하고 휀다 죽여주죠. 휀다도 깨끗하고 휠도 깨끗해요. 뭐 새 차하고 똑같아요. 문짝도 깨끗하고 뒷바퀴 휠 뭐 이게 뭐 키로수만 있지 거의 뭐 새 차라고 보셔도 돼요. 키로수는 한 18,000km 정도 주행했어요. 자, 여기도 휠 깨끗하죠. 자, 앞바퀴 휠 죽여주죠. 자, 아주 좋습니다. 갔다가 KB 진단, KB 차차차 진단 받아놓고 SK 엔카 보증 광고 올라가 있습니다. 자, 차는 뭐 더 이상 어떤 차를 바라세요? 이보다 더 죽여줄 차 있으면 나와보라 그래요. 차 아주 좋아요. 자, 실내를 한번 보겠습니다. 실내는 블랙 시트, 메모리 시트 되어 있고요. 뒷좌석 한번 볼게요. 뒷좌석도 아주 깨끗합니다. 이 실내 공조 시스템 되어 있고 선루프 되어 있고요. 실내 가죽도 아주 깨끗해요. 이분들은 뭐 거의 2년에 한 번씩 바꾸려고 아주 관리를 뭐 신문지 깔아놓고 생활하신 분들이니까.
자, 뒷좌석에서 이제 본 앞좌석 전경인데 뭐 이 정도면 죽이지 않습니까? 여기 이제 의자 뭐 겠다 뺐다 할 수 있는 거하고, 여기 7인승 이제 의자는 안으로 지금 들어가 있는 상태예요. 이거 보시고, 그 다음에 이제 뒷문으로 보시면은 아주 깨끗합니다. 이게 빨간불이 뭐냐? 이게 캠핑 가셨을 때 220V 쓰실 수 있는 거예요. 이게 라이프 스타일 옵션이라고. 이것도 한 60, 70만 원 것 같더라고요. 외관 깨끗하고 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모기 물린 자국도 없어요. 이제 조수석 여기도 감성나게 펠리세이드 문구가 바닥에 있고 아주 좋죠. 이리 보고 저리 보고 해도 죽입니다. 기스 하나도 없고. 네, 좋아요. KB 진단 받아놓고, SK 엔카 진단 받아놓고, SK하고 KB에서 보증해주는 차니까 얼마나 믿고 안심하고 구입하셔도 되겠습니까? 옵션은 거의 다 돼 있어요. 풀옵션 차니까. 차선 이탈, 뭐 후측방, 이게 전동 트렁크죠. 한번 타서 보겠습니다. 자, 편안합니다. 주행거리는 18,000, 그죠? 18,000에 스마트 크루즈 옵션 돼 있고요. 이 스마트 크루즈. 일단 문은 한번 닫고요. 그 다음에 around view 한번 보여드릴게요. 후진기를 넣으면은 around view가 보이죠. Around view. 그 다음에 중립. 여기 보시면은 불 좀 켤까요? 옵션은 뭐 다 돼 있고, 내비, 통풍, 열선, 핸들 열선, 다 되어 있습니다. 천장은 스웨이드 내장재에다가 그 블랙박스, 그 다음에 썬루프, 무드등도 들어오죠. 자, 한번 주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D 놓고, 여기가 우리 SK V온 지하 3층 실내 매장이에요. 지하 3층 매장에서 지금 시운전을 한번 해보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보험이 가입이 안 된 차라서 외부로는 못 나가고 실내에서는 이렇게 간단한 시운전을 해보실 수가 있고, 신차니까 새 차인데 뭐 새 차 사실 때 시운전 해보고 사십니까? 그건 아니시잖아. 그냥 새 차라고 주행거리 있는 새 차다 생각하시면 돼요. 일단은 저 펠리세이드는 이걸로 하고요. 다른 차를 또 촬영을 해야 되거든요. 네, 여러분 다른 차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